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오늘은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길 원합니다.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무하기 전에 예수님 닮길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주님 도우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무한한 사랑 겸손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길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주님 도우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그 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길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주님 도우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봉독은, 어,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저 천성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찬송과 영광 받으소서. 때로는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미혹 속에 빠져 범죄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향한 그 갈망과 소망함으로 더욱더 주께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그리스도 찬가가 등장합니다. 어, 이 말씀이 등장하는 배경을 먼저 생각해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즉 성도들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엔아이브이의 경우에는요, 너, 이 너희 이것을 좀 더 넓은 의미에서 바라보면서 in your relationships with one another 이렇게 표현합니다. 즉 어, 서로를 대하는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라고 번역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사람으로서 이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결국에 예수가 드러나는 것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것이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향하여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그렇게 드러나도록 어, 성경이 우리에게 권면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본래 하나님의 본체이시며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십니다. 어, 여기서 본체는 뭐 그냥 겉모습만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제 내적 실제를 아주 진실하게 드러내는 그 모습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습니다. 즉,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특권을 움켜쥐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를 비우십니다. 자신의 지위, 자신의 권리, 자신의 특권을 내려놓고 종의 모습으로 인간이 되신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런 사람인데, 내가 이런 자리에 있는데, 내가 이만큼 하였는데 라고 하면서 자신의 권리를 어떤 뭐 기관이나 어떤 자신이 종속된 그 단체에서 주장하면서 막 내 나를 인정하라, 내 몫을 내놔라 하면서 막 그런 모습들도 종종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모습이 전혀 없으시고 오히려 자신을 비우셨다라는 것이죠. 사람으로 오신 뒤에도 스스로 낮추어 죽기까지 순종하셨고 가장 수치스러운 십자가의 죽음까지 당하셨습니다. 당시 로마에서의 십자가형은 가장 치욕스러운 것이며 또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나무에 달리는 것은 저주를 받은 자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이 예수님의 낮아지심이 얼마나 철저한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그런 장면인 것이죠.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자리까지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찬가의 결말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시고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존재가 예수의 주 되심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예수께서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라는 그 사실을 모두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자들은 오늘의 삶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본문에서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이것은 이제 구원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가 아니라 구원의 열매가 삶에서 드러나도록 계속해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 그리고 진리에 복종하며 그 진리에 순종하며 따르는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바로 구원받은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요, 십사 절에서도 말씀하신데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공동체 내부의 어떤 이기심, 불평이 일어나면요, 이것이 분열로 이어지고 금방 번져나가게 됩니다. 이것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각자가 예수의 자기 비우심을 담고 자기 낮추심을 담는다면 아름다운 이 관계를 통해서 공동체가 더욱더 발전해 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는 더 이것을 잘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어, 더 닮아가면서 아름답게 더 발전해 가는 것이고, 또 사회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더 나를 주장하면서, 그러니까 진리와 어, 진리와 귀속되면서 진리를 위해서 투쟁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다른 것들이라면 조금 더 내어주고 조금 더 양보하더라도 그것이 때로는 손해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것이죠. 특별히 초대교회 교인들이 어, 뭐 자주 나누지만 그들이 그 모든 그 핍박과 사회적 고립 속에서도 오히려 저들은 법 없이도 살 사람들이라는 그런 칭송을 받을 정도로 그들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많은 이들이 당신들이 믿는 예수 나도 믿고 싶다라고 하면서 많은 이들이 다가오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안에서도 또한 사회 속에서도 그러한 모습으로 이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정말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입니다. 사랑이 점점 식어져만 가고 그 이기심과 그 투기 속에서 오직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세상이지만 성도는 별처럼 빛나야 됩니다. 세상을 환히 비추어주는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이는 생명의 말씀을 굳게 붙듦으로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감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가정 가운데에서 또 사람들과의 그 만남, 그 모든 어, 그 관계들 속에서 별처럼 아름답게 빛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복음에 대한 온전한 헌신은요, 이제 고난 속에서도 신실함을 지키는 삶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 오늘날의 문화는 사실 뭐 이러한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고난 자체를 배척하죠. 잘 되고 누구보다도 성공하고 남들 보기에 어, 떵떵거리는, 자랑할 것이 많은, 세상의 자랑들이 많은 그런 것을 어, 좋아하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어, 예수님을 시험하였던 사탄도 이제 그러한 것들로 미혹하지 않았습니까?
성경은요, 고난 속에서도 신실함으로 주님을 바라며 신실하게 주를 향하며 주를 위하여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에바브로디도가 이제 등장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은 에바브로디도를 너에게 보낸다라고 하면서 어 이제 바울의 추천을 받으면서 빌립보 성도들을 향하여 가는 것인데요. 어, 에바브로디도는요, 사실 사명을 이제 충실히 감당하다가 병들어서 거의 죽을 뻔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도 어, 에바브로디도를 걱정하면서 또 근심하였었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로 회복되었고 또 에바브로디도가 계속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십구 절에서요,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어, 그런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더 높은 부르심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과 건강을 내어놓는, 그렇게까지 주님을 섬기는 자들이야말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장 분명히 보여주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어, 뭐 오직 뭐 사역자들에게만 있는 어떤 뭐 목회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 가운데서도 육신의 연약함 중에서도 주님을 향하여서 그 헌신과 마음을 드리며 살아가는 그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가 그들을 존귀히 여기면서 또 상호간에 더욱더 섬기며 우리 주님을 높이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닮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그 자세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를 닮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모두가 예수를 닮아서 참으로 건강한 공동체, 건강한 믿음으로 또 전진하게 소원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속해 있는 그 모든 공동체 속에서 우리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아름답게 영광 받으시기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라는 그 말씀처럼 날마다 저 천국이 드러나고 주께서 영광 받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오늘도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닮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복이고 그것이 또한 참된 행복임을 우리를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오히려 우리를 귀하게 존귀히 여기시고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사실 우리가 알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 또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며 만나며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능력을 맛보며 기뻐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전케 하여 주옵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약함이 떠나가며 모든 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들 주여 고쳐주시옵소서. 주님의 위로로 말미암아 오히려 기뻐하며 춤추며 찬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그 돌보시고 그 걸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